혹시 알고 계셨나요? 단지 자위를 멈췄거나 잘못된 방식으로 하다 보니 육십 세 이상의 수많은 남성들이 기억력을 잃고 수면 장애를 겪고 감정이 무뎌지고 전립선암의 위험까지 급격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된다고요. 하지만 이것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한국에서는 육십 세 이상의 남성 중 육십칠 퍼센트가 더 이상 자신의 성건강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이제는 끝 끝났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몸이 가진 가장 중요한 자연 회복 능력을 스스로 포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이자 남성 건강 전문가 모히트 케라 박사입니다. 삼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한 결과 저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남성은 나이가 들어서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을 부끄러워하고 외면하기 때문에 점점 쇠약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침묵이야말로 호르몬, 신경, 감정까지 생명력을 서서히 갉아먹는 진짜 원인입니다. 만약 당신이 육십 세 이상이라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곧 전해드릴 이 이야기가 당신의 남은 십 년 건강을 지켜줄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준비되셨나요? 시작하기 전에 댓글로 지금 어디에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한국 전역의 시청자 여러분과 연결되는 것은 저희에게 정말 큰 영감이 됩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많은 남성들이 특별한 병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성욕이 줄고 잠이 오지 않으며 기억력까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검사 결과는 정상인데도 몸은 항상 피곤하고 감정은 공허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마도 당신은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의 몸이 가진 자연 회복 메커니즘을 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단지 스스로를 더 이상 만지지 않게 되었기 때문에요. 많은 남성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나이도 있는데 그럴 필요 없지. 하지만 당신이 멈추거나 잘못된 방식으로 할 때 몸은 이렇게 인식합니다. 더 이상 작동할 필요가 없군. 그리고 그 순간부터 모든 시스템은 서서히 기능을 멈춥니다. 진실은 이렇습니다. 올바른 자극은 테스토스테론 유지, 수면, 기억력, 감정 회복에 도움을 주고 무엇보다도 자신과 다시 연결될 수 있게 해줍니다. 좋은 소식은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부끄러움 없이 자연스럽고 편안한 방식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 남자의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스스로 이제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단 한 가지 변화를 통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당신도 준비되셨나요? 데이비드 육십팔 세, 조용하고 신중한 성격의 남성입니다. 그는 밤에 여섯 번씩 소변을 보기 위해 깨어나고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며 늘 피곤하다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겠지요, 선생님. 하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사정한 게 언제였나요? 라고 묻자 그는 잠시 멈추더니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아내가 떠난 이후로는 몇 년은 된 것 같네요. 데이비드는 몰랐습니다. 비록 성관계가 없더라도 전립선은 여전히 분비액을 생성한다는 것을, 그리고 이 액체가 정기적으로 배출되지 않으면 체내에 쌓여 염증을 유발하고 그로 인해 밤에 자주 깨고 골반의 불편함을 느끼며 수면의 질이 떨어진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저는 그에게 이렇게 권했습니다. 욕망 때문이 아니라 건강과 자기 몸과의 연결을 위해 스스로를 다시 한번 만져보라고 말이죠. 몇 주 뒤 데이비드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수면의 질이 좋아졌고 야간뇨도 눈에 띄게 줄었으며 무엇보다 정신이 훨씬 맑고 생기 있어졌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느꼈던 것은 그의 눈빛이었습니다. 예전엔 피로와 무기력이 가득했지만 이젠 생기와 빛이 도는 눈. 마치 그가 스스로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삶의 한 조각이 다시 돌아온 듯 했습니다. 혹시 당신도 데이비드처럼 자신도 모르게 너무 오래 자연스러운 생리적 욕구를 외면해온 건 아닐까요? 그 사소해 보였던 한 가지 변화가 당신의 몸과 마음, 그리고 삶 전체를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데이비드에게 제가 알려준 것처럼 부끄럽지 않고 과학적이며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그 시작 방법을 알고 싶으신가요? 왜 육십 세 이후 더 조용할수록 더 위험할까요? 많은 남성들이 육십 세를 넘기면서 자신의 몸에 손대는 일을 자연스럽게 멈추곤 합니다. 이제는 그런 나이가 아니야. 그런 건 아이들이나 하는 거지. 창피한 일이잖아. 그렇게 스스로를 멀리하게 되죠. 하지만 바로 이 침묵이 몸을 더 빠르게 약화시키는 주범이라는 걸 아시나요? 첫 번째 실수. 자위는 나쁘고 쓸모없다고 믿는 것. 이 오해는 과거의 문화적 금기와 교육의 영향에서 비롯됩니다. 그래서 많은 남성들이 평생 죄책감을 안고 살아가죠. 하지만 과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올바른 방식의 자위는 생리적, 심리적, 신경계 건강을 유지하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혈액순환을 돕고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안정시키며 무엇보다 전립선 기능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두 번째 실수. 스스로를 아예 손대지 않는 것. 전립선은 매일 분비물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이 분비물이 배출되지 않으면 체내에 쌓이고 염증을 일으키며 결국 밤에 자주 소변을 보게 되고 골반이 무겁고 불편하며 수면의 질도 나빠집니다. 자극이 없으면 테스토스테론도 점점 줄어들고 그 결과 불면, 피로, 기억력 저하가 찾아옵니다. 몸은 점점 무뎌지고 심지어 아무 병이 없음에도 성적 반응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이것을 과학에서는 비사용성 기능 퇴화, use it or lose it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모든 것은 사용하지 않으면 점차 퇴화되는 것이죠. 세 번째 실수, 잘못된 방식의 자위, 너무 빠르게 끝내거나 항상 포르노에 의존하거나 죄책감에 휩싸인 채 반복하는 습관은 뇌를 왜곡된 자극에만 반응하도록 만듭니다. 항상 같은 자세 같은 방식만 반복되면 민감도는 떨어지고 발기 문제, 사정 지연 심하면 쾌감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의 조언 더 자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올바르게 하는 것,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욕망을 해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과 다시 연결되기 위해, 감추기 위해서가 아니라 감각과 호르몬 신경을 회복시키기 위해, 부족해서가 아니라 당신은 지금도 생기 있게 살아갈 가치가 있는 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천 명의 환자에게 효과가 있었던 부끄럽지 않고 자연스럽고 과학적인 오 단계 시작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골든 프로토콜. 육십 세 이후 남성의 몸을 깨우는 매일 십 분의 의식. 약도 기계도 필요 없, 없습니다. 단 십 분. 하루에 단 십 분만 투자하면 신경계, 호르몬, 감정 회복이 자연스럽게 다시 깨어납니다. 방법은 단 하나, 바로 자신의 몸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다시 만지는 것입니다. 이 의식은 제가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직접 지도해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늘 예상보다 훨씬 더 놀라웠습니다. 수면의 질, 호르몬, 기억력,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오랫동안 침묵 속에 잊혀졌던 자신을 다시 찾아내게 되었습니다. 일 단계 모든 방해 요소 차단하기. 휴대폰, 티비, 인터넷 모두 끄세요. 이 십 분은 오직 당신만을 위한 시간입니다. 외부 세계의 소리를 끄는 순간 비로소 몸은 자신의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이 단계 깊은 호흡. 몸을 인식하기. 크게 세 번 심호흡을 합니다. 눈을 감고 천천히 주의를 자신의 몸으로 향하게 해보세요. 머리, 목, 가슴, 배, 그리고 골반. 분석하거나 평가하지 마세요. 그저 존재하고 느끼는 것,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삼 단계 천천히 의도를 담아 만지기. 서두르지 마세요.
정점을 향해 달려갈 필요도 없습니다. 가슴, 복부, 그리고 성기까지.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처럼 조심스럽고 따뜻하게 자신의 몸을 다시 느껴보세요. 사 단계 포르노 금지. 자극에 의존하지 않기. 영상이나 이미지에 의존하지 말고 상상력 또는 신체의 실제 감각에 집중하세요. 이것은 뇌가 현실 감각에 다시 반응하도록 돕는 훈련입니다. 왜곡된 자극이 아닌 진짜 감정으로 회복되게 됩니다. 오 단계 감사의 마음으로 마무리하기. 끝났다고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눈을 감고 가슴에 손을 얹고 깊이 숨을 들이쉬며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나는 여전히 살아있다. 나는 여전히 느낀다. 내 몸은 지금 회복 중이다. 이것은 단순한 신체의식이 아니라 당신 안에 살아있는 생명력에 대한 존중의 표현입니다. 매일 십 분 꾸준히 실천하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깊고 편안한 수면, 줄어드는 야간뇨, 테스토스테론의 자연 회복, 기억력, 감정, 성욕의 회복, 그리고 가장 소중한 변화, 진짜 나를 다시 만나는 경험. 하루 단 십 분. 제대로 충분히만 한다면 당신 안에 숨겨진 회복의 본능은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침묵하는 삶과 행동하는 삶의 차이를 직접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불과 몇 주 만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당신의 눈으로 확인해 보세요. 침묵할 것인가, 행동할 것인가. 이 선택이 당신의 남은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사례 일. 흔한 실수. 육십육 세의 김씨. 한때 강하고 결단력 있는 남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그는 조용히 살아가기를 선택했습니다. 이 나이에 뭘 더 하겠어? 라며 모든 개인적인 욕구와 접촉을 거부했죠. 그 결과 그는 매일 밤 오에서 번씩 화장실에 가고 잠을 이루지 못한 채 피로가 누적되었으며 감정은 무뎌지고 몸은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결국 발기 기능도 떨어지고 성적 흥분도 느낄 수 없게 되었죠. 수면제와 호르몬 치료에 의존했지만 효과는 일시적일 뿐. 그리고 무엇보다 괴로웠던 건 더 이상 자신이 자신 같지 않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사례의 이. 행동을 선택한 사람 육십칠 세의 박씨. 그 역시 비슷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몸의 자연 회복 메커니즘을 이해한 후 매일 십 분 골든 프로토콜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단 이 주 만에 숙면을 경험했고 야간요가 현저히 줄었으며 감정이 되살아나고 욕구는 억지 없이 자연스럽게 돌아왔습니다. 몸은 가벼워지고 마음은 맑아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인상 깊은 변화는 거울 속 자신의 눈빛이 다시 살아난 것이었습니다. 수년간 사라졌던 생기 있는 시선이 그의 얼굴 위로 돌아온 것이죠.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삼십 대의 몸으로 돌아가야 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현재의 몸과 다시 연결되기만 해도 됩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부드럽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지금 이 순간부터 단 십 분만 투자하세요. 매일 십 분이 당신의 남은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은 계속 침묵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다시 살아나시겠습니까? 답은 당신 손안에 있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이 얻은 것이 단순한 숫자나 이론이 아니라 깊은 진실 하나였기를 바랍니다. 자위는 결코 나쁘거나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몸의 자연적인 회복 메커니즘이며 신경계 호르몬 감정을 생기 있게 유지하는 중요한 방식입니다. 이걸 완전히 멈추거나 잘못된 방식으로 반복하게 되면 단지 감각을 잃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가 서서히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만약 올바르게 바르게 이해하고 자신의 몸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실천한다면 불과 몇 주 안에 수면은 더 깊어지고 기억력은 선명해지며 감정은 다시 살아나고 무엇보다 진짜 나 자신을 다시 찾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채널의 건강 콘텐츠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시고 함께 해주신 모든 순간이 저에게는 정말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영상 시청, 댓글 공유 한 번 한 번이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나누는 원동력이 되어줍니다. 건강을 위한 제품이나 식단 개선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 옆 또는 아래에 표시된 제품을 확인해 보세요. 간단히 클릭하시면 더 자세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과 응원, 저에겐 무엇보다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건강에 대해 혼란스럽거나 신체적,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전문적인 의료진이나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에게 상담받아 보시길 권합니다. 이 콘텐츠는 교육적 목적과 인식 향상을 위한 것이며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가를 통해 이루어져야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망설이지 마세요. 당신과 매일 십 분. 그것만으로도 당신의 삶은 충분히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